안녕하세요. WKBL 와일드카드 신태입니다. 자, 우리은행은 신한은행한테만 승리를 하면서 지금 일 승 사 패를 기록 중인데요. 자, 신한은행한테 이길 때를 보면은 그냥 뭐 이명관 선수가 날렸고, 강계리 선수가 생각에 대활약을 해줬고, 뭐 변하정 선수도 있었고, 뭐 김단비 선수는 이 정도는 계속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승리를 잡았는데, 자, 우리은행의 부진을 가지고 다 김단비의 나이 탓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자, 그거 제가 한번 찔러볼게요. 김단비 나이 탓을 하는 이유가 다른 누군가의 책임을 얘기하고 싶지 않기 때문 아닌가요? 그럼 나이는 배혜윤도 들었는데 거긴 왜요? 오히려 나이 들어가지고 문제가 생겼으면 거기고, 뭐 BNK? 박혜진 선수, 김단비 선수랑 한 살 차이 납니다. 김단비 선수가 구십이잖아요. 일 년 사이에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늙었다? 이거 그냥 옛날에 신한은행에서 단비은행이라고 불릴 때 그때 그 느낌이에요 지금. 김단비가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김단비가 아무런 지원을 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리그 공헌도 점수 일 등, 리바운드 일 위, 득점 삼 위. 근데 이 선수가 노쇠화한 것 때문에 우리은행 팀 성적이 그 모양이다. 다른 문제점에서 눈을 돌리고 싶은 거 아니에요? 뻔히 드러나 있는 다른 문제점에서. 예, 김단비 선수가 최근 이 년을 보면 뭐 득점이나 이런 게 줄긴 줄었어요. 근데 리바운드는 되려 늘었어요. 그러면은 김단비 개인의 기량 저하라고 보기 어렵다는 거예요. 야투율도 더 올랐고요. 되려. 스틸, 블록 이거는 눈에 띄게 줄었죠. 왜? 왜일까? 수비가 안 몰리는 거예요. 수비가 빠져나가지 못한 다음에 이게 몰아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뺏거나 찍거나 해야 되는데 지금 그게 안 되는 상황인 거예요. 지금 리그 공헌도 점수 일 위를 하는데 그 선수가 나이가 든 게 저하의 원인이라는 거는 저는 앞뒤가 안 맞다고 생각해요. 당연히 삼십 대 후반 되면은 한 해 한 해 다르긴 합니다. 근데 그거는 다른 팀 고참 선수도 마찬가지고, 제가 삼성 얘기했지만 삼성은 그러면서도 다 메웠어요, 그거를. 우리은행은 못 메운 거고요. 그럼 이 못 메운 이유에 집중을 해야지 왜 김단비 나이에만 집중하느냐. 다른 누군가를 탓하고 싶지 않기 때문 아닌가요? 자, 그 얘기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우리은행은 지금 일 라운드 최저 득점이에요. 오십사 점 팔 점인데 이 최저 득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삼 점슛 성공률도 이십 퍼센트가 안 되는 유일한 팀이죠. 근데 진짜 주목해야 될 수치는 저는 뭐라고 보냐면 팀 어시스트 수치입니다.
비엔케이도 팀 어시스트 되게 안 나와요. 근데 비엔케이랑 우리은행만 봐도 사 점 육 개 차이. 자, 삼성생명이랑 비엔케이가 사 점 육 개 차이로 우리은행 다음으로 팀 어시스트가 적어요. 근데 이 두 팀이 팀 어시스트 일 위인 신한은행이랑 몇 개 차이 나냐? 삼 점 육 개 차이 나요. 일 등이랑 오 등 차이랑 오 등이랑 육 등 차이랑 차이가 없는 거예요. 그 정도의 격차가 많이 나요, 지금. 그 정도 공이 아무도 안 돈다는 얘기고, 제가 옛날에 보면은 하나은행 팬일 때 경기 보고 나오면서 자주 했던 얘기가 있습니다. 누가 심어놨나 봐. 땅에서 안 움직여. 우리은행이 농구를 그렇게 패스각이 안 나오게 그렇게 해서 그렇게 농구를 해요. 그러니까 공이 안 되고 공이 안 되고 억지로 가고 억지로 가니까 슛 성공률 떨어지고, 전체적인 대형 문제를 봐야지. 한 명이 나이 들어서 안 된다? 근데 그 한 명이 어떻게 리그 공헌도 점수 일 위를 하고 있냐고요. 아시아 쿼터를 슛을 보강하려고, 득점 부담을 들어주려고 슛을 보강하려고 슈터를 뽑았다고 그랬어요. 그렇게 되고 있어요? 애초에 포인트가드 훈련시켰다고 그런 생각도 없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지금 현 시점에서 우리는 최고의 슈터가 누굴까? 간만에 경기당 하나 정도를 놓고 삼십칠 점 오 퍼센트의 성공률로 리그 삼 점슛 성공률 순위 오 위 안에 들어온 심성영이에요. 근데 이 심성영이 경기를 얼마나 뛰고 있냐? 십칠 분 뛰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난 시즌이랑 비슷하죠? 삼 점슛이 이 정도 나오면은 좀 바꿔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세키나나미가 이 번인데 포인트 가드 훈련시켰다 그랬잖아요. 암만 봐도 이 번 성향인데 포인트 가드 훈련시켜가지고 그 converting에 어느 정도 성공했던 선수가 있어요. 심성영입니다. 그걸 가지고 안 쓰고 있는 거예요. 왜? 아시아 쿼터 뽑았으니까 써야 되거든요. 아시아 쿼터의 필요성, 외국인 선수의 필요성을 주장해놓고 갑자기 그냥 빼고 할래 이런 얘기 못 하겠죠. 뭐. 지금 세키나나미랑 심성영만 비교해놓고 봐도 출전 시간이 심성영이 적은데 득점이 한 골 정도가 심성영이 많아요. 왜? 성공률 차이가 나거든요. 어시스트 두 개 세키나나미가 많긴 하네요. 근데 이거는 둘의 롤이 바뀌면 얘기가 달라질 수 있어요. 저는 이런 것 때문에 아시아 쿼터가 지금 의미가 없다고 보는 거예요. 지난 시즌에 뽑았던 두 선수가 잘했어요. 뭐 되게 뭐 주전급 활약을 한 건 아니지만 둘이서 한 자리 돌려막았으니까 둘이서 한 자리를 한 걸로 봤을 때는 두 선수를 하나라고 퉁치고 놓고 보면은 십 득점 오 어시스트에 거의 비-, 근접하게 한 거예요. 지금 두 선수는 둘이서 육 득점에 삼, 삼 어시스트를 못하고 있어요, 지금. 이러니까 구멍이 난 거죠. 물론 대전제는 한엄지가 빠진 거예요. 한엄지가 빠져가지고 골밑에 싱크홀이 난 거예요. 근데 한엄지가 빠진 게 갑자기 시즌 직전에 빠진 게 아니잖아요. 지난 시즌 끝날 때부터 예고돼 있던 거잖아요. 왜 그 대안이 없었냐는 거예요. 대안을 세울 만한 선수, 육성할 만한 선수가 없냐? 뭐 박해민을 육성한다고 그러긴 그렇고요. 여기 변하정도 있고 오승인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첫 경기 끝나고 바, 이렇게 하면 변하정 키우라고 바로 얘기했던 거예요. 자, 거기에다가 이민지 선수인데요. 제가 약간 최예슬 선수는 약간 논외로 두자고, 최예슬 선수는 혼자서 뭐 그렇게 잘하는 농구라는 그런 유형의 선수가 아니라 작전을 잘 수행하는 선수예요. 주전 한 명 갑자기 빠져서 그렇지만 출전 시간이 늘고 있어요.
그러니까 최혜솔 선수 같은 경우 좀 더 지켜보고 일단 논외로 둘게요. 김도현 선수 경기 아예 못 뛰다가 이번 시즌부터 소화를 좀 많이 하고 있어요. 뭐 그 시간 가지고 많다고 그러기도 그렇긴 한데 아예 못 뛰던 선수니까 그렇게 얘기할게요. 자, 홍유순 선수 출전 시간 거의 십 분가량이 늘면서 두 자릿수 득점. 최근 경기에서 조금 부진해서 그렇지 이거 엠브이피급 퍼포먼스 얘기도 나왔던 선수예요. 그걸 유지했으면 엠브이피급이 맞긴 한데. 그리고 송윤아 선수 기록이 지난 시즌보다 적기는 해요. 뭐 득점 기록 얘기하는 건데, 근데 오히려 수비에서 역할을 보면은 더 늘었어요. 지난 시즌보다 못하네? 아니다. 오히려 잘 되고 있다고 보여요. 그리고 말할 것도 없는 선수 정현. 지난 시즌보다 두 배 이상 나아요. 정현은 지난 시즌 처음에는 어, 대단하다 했다가 점점 아 이거 아직 아닌가 보다 했던 선수인데 어, 지금은 엄청나요. 정현 선수 최근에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자, 이런 동기들이 다 이렇게 잘 나가는데 이민지만 제자리 걸음이에요. 제가 지난 시즌부터 이민지 좀, 좀 키우라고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예, 득점은 높아요. 근데 왜 슈팅 성공률이 왜 이렇게 됐냐는 거예요. 십 퍼센트도 안 돼요. 삼 점 슛이 지금. 왜 이렇게 됐냐는 거예요. 그리고 득점이 그대로인데 출전 시간 십 분 늘고 그대로예요. 그럼 이민지만 뒤로 간 거예요 지금. 배윤 선수 비중이 줄어들고 이해란 선수가 엠브이피급 퍼포먼스를 보이는 거에 대해서 제가 대관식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비엔케이는 지금 당장 저렇더라도 어쩔 수 없다. 김도현 선수 키워야 된다. 그리고 하나은행은 박소희, 정예림, 박진영, 정현, 고서연 다 키우는데 어느 정도 성공을 해버렸어요. 우리은행은 육성 기조가 없어요. 안 한다고 선언을 했던 팀이에요. 제가 지난 시즌에 이말, 이말 했다가 저한테 뭐라는 사람 되게 많았는데, 아니 로스터가 그렇게 다 비었는데 왜 육성을 안 하냐고, 왜 아시아쿼터 때우려고 하냐고. 그게 한 시즌이 됐어요. 선수 잘 뽑았어요. 선수 잘 뽑았고, 뭐 하나은행은 말할 것도 없고 박지수 선수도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접어주고 가는 팀이 두 팀이 있었던 거죠, 사실 따지고 보면. 신한도 아시아쿼터 뽑은 선수가 부상으로 중간에 들락날락했고, 최희선 선수 처음부터 부상으로 빠져있었고, 시즌 시작하기 전에 갑자기 다 아프다 그래가지고 그럼 누가 뛰어 어떻게 하냐 이랬는데, 뭐 시즌 시작할까 우리가 언제 아팠다고 그래? 이렇게 <laughs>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번에도 솔직히 그럴 줄 알았어요. 근데 복귀가 많이 늦어지고 있는데, 김단비 선수가 이십 점 십 리바운드 하고 있고 시즌에, 한엄지 선수가 지난 시즌 여덟 경기 빠지긴 했지만 있는 동안 이 점 야투 오십 퍼센트 넘기면서 엄청나게 한 거예요. 그 다시 말하자면 아시아쿼터 두 선수가 둘이서 한 자리 잘 메워줬고, 지금 우리은행이 잘 될 때도 포지션 구분 없는 그 농구를 지금 하나은행에 가고, 그 하나은행이 안 될 때 던지면서 지금 우리은행에 가고 있어요. 이 번 데려다가 일 번 컨버전 시키려는 거. 하나은행 계속 하던 짓이에요. 이시다 유즈키로 했고 박소희로 했고 신지현으로 했어요. 다른 포지션 선수를 포인트 가드로 컨버전해서 성공한 사례가요. 고등학교 때부터 원래 봤던 사례는 빼자고요. 박혜진, 김단비, 염윤아 이 정도밖에 없어요. 좀 오래 걸렸지만 어느 정도 됐다는 사람이 심성현 끝이에요. 이거 안 되는 거예요. 성미가 맞아야 돼요. 안 되는 거예요. 성미가 맞아야 되고 비큐가 좋아야 돼요. 근데 지금 그거라고 있잖아요. 물론 한엄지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건데 한엄지 작년에도 여덟 경기 빠졌는데 이런 생각도 들어요. 솔직히. 그때도 이러진 않았는데 선수 잘못 뽑은 거고 다른 팀은 다 어느 정도 육성 기조로 갔어요. 신한 같은 경우에 지난 시즌에 이두나 선수도 많이 밀어줬었고 근데 그렇게 주전이 한 번에 다 빠졌잖아요. 최이샘, 박지현, 박혜진, 나윤정 다 빠졌잖아요. 그럼 팀을 새로 만들어야 되는 상황인데 외부 영입 선수로 채운 거 좋죠. 근데 거기에 추가로 왜 올라온 선수들 만들었어야 되는데 지금 우리은행의 기존 멤버 중에 백업 선수 누가 했어요? 그나마 게임 뛰는 선수 강계리 선수? 경기당 이십 분 이상 소화하는데 지금 이번 시즌에 영입한 선수고 변화정 하나잖아요. 원래 쓰던 선수들이 다 없어졌는데 그러면 새로 만들어야 되는데 안 만들었어요. 딴 데서 다 데려오려고 해서 커버하려고 그랬어요. 그게 한 시즌은 됐죠. 김예진 빨리 복귀해줬고 한엄지, 김단비, 이명관 건재했고 한 자리 포인트 가드 자리 여기가 작년에 있던 선수 둘이서 하나 잘 메워줬으니까 거기에 이민지 선수도 그 순번에 뽑았는데 되게 잘했었고 근데 이민지 선수 지금 기량 뒤로 갔잖아요. 그게 이유인 거예요. 다른 팀 다 어느 정도 육성에 성공을 했어요. 뭐 이채연 갑자기 날아다니는 그리고 성수연도 발굴하고 얘 또 케이비스타즈나 비엔케이나 하나은행 말할 것도 없고 근데 우리은행만 작년부터 육성을 아예 안 한다 그랬어요. 리빌딩 없다 그랬어요. 작년에 영입 선수 일단 당장 가는 그 기준으로 가면서도 리빌딩 같이 갔어야죠. 여유가 없었던 게 아니잖아요. 근데 한 번도 그렇게 육성을 한 적이 없어요. 주전이 탄탄할 때 그래도 되죠. 실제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만 보고 살아가지고 쭉 십 년 이상을 군림하신 분이잖아요. 근데 작년 같은 그 사태가 났을 때는 육성을 했어야죠. 근데 안 했잖아요. 그 데미지가 지금 오는 거예요. 한엄지가 빠졌을 때 변화정을 진작에 한엄지 대신 어느 정도 소화할 수 있게 키워놓는다는 생각을 했다면요. 지난 시즌에는 백업치고 그렇게 아주 못한 것도 아닌데 박혜민은 왜 또 게임을 못 뛰고 있으며 지금 장신자가 없는데 뭐 강계리 선수가 와가지고 몇 경기 잘하니까 제도 살리면 위성우 진짜 대단하다 이러는데 이미 못 살리는 예가 너무 많아요. 잘 쓰는 거랑 육성이랑 다른 거거든요. 아예 안 한다고 선언을 해버렸어요. 그 데미지가 지금 오는 거예요. 선수 구성이 그렇게 크게 바뀌지가 않았어요. 한엄지 빠진 거 빼고. 한엄지 유승희 선수가 와봐야지, 그래야지 지난 시즌 전력이랑 비슷한 전력이라고 생각은 해요. 일단 아시아 쿼터 두 선수가 작년에 있던 선수보다는 현재 스코어로 처지는 게 맞으니까 그건 유승희가 와봐야겠고 한엄지가 와봐야겠다고 생각은 해요. 그걸 대신할 자원을 전혀 키워놓지 않은 게 문제고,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공이 아예 안 돌아요. 하나은행이 개인기량이 더 좋아가지고 공 더 잘 돌고 순위가 앞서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하나은행이 안 될 때 하던 짓에서 지금 우리은행이 하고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런 걸 배워요? 왜? 제가 계속 얘기했죠. 언제 누구로 키웠냐고. 키운 적 없어요. 아예 안 키운다고 선언을 했어요. 그냥. 없는 선수 아시아 쿼터 다른 팀은 다 뽑으니까 뽑아서 채우고 그래야 되는 건데, 이번 시즌도 그럼 잘 뽑았어야지. 어느 자리가 비는지 보고 잘 채웠어야지. 근데 제일 남아도는 자리 두 선수 같이 기용도 가능한 쿼터가 있는데 같은 포지션에. 그래서 결과 어떻게 됐어요? 지금 한엄지 빠질까 대신 골 밑에 늘 선수가 아무도 없잖아요. 지금 재원이 아예 없었어요? 그건 아니잖아요. 자, 포인트 가드 없다고 세키다라면 포인트 가드로 기용하고 있는데 포인트 가드 컨버전에 성공했던 선수가 있잖아요, 팀에 지금. 아 진짜 뭐, 팀에 무슨 일이 있었나 생각 들더라니까 지금 움직이는 거 보고. 자, 김담배 선수가 나이가 들었어요. 그거 어떻게 채울 건데요? 다른 선수들을 그만큼 육성을 해놨어야죠. 이성호 감독 누구든지 다 키운다며요. 그거 누가 컸는데 지금 얘기해봐요. 지금 팀에 경기 뛰는 선수 열한 명 있어요. 십 분도 안 뛰는 선수도 빼고 여덟 명 있어요. 그중에 누구? 그 대단했던 그 멤버가 아닌데 지난 시즌에 어떻게 잘 풀려서 되니까 또 이런 거예요 지금. 그게 데미지가 온 거예요. 그냥 진짜 아무나 뽑아도 된다고 생각했나 봐요. 지난 시즌에 봤잖아요. 김담배 한 명 빠지니까 영 득점 하는 거. 근데 그 전에 멤버였으면은 김담배 한 명 빠졌다고 영 득점 하겠어요? 자, 비엔케이랑 챔프전 삼 대 영으로 내려줬잖아요. 왜? 김담배 한 명은 박혜진 하나로 상쇄되거든요. 박정은 감독이 감독 내공이 더 높아서? 그럴 리가 없잖아요. 아직까지 설마 그 부상 멤버를 돌아와도 그렇겠어 이 생각을 하는데, 지금 양인영 선수 보면 한엄지 선수는 제 컨디션이니까 이걸 모르겠어요 지금. 아, 어떻게든 하겠죠 뭐. 제가 걱정할 것도 아니고 뭐. 다음번 얘기 그 영 점 칠 초 얘기 제가 정확하지 않다 싶어서 안 했던 얘기 한번 해볼게요. 다음에 뵙겠습니다.